안녕하세요. 저는 가비엔제이 막내 건지입니다. 반갑습니다. 보노보노요. 너구리야.
좀 따라오면
<laughs> 아, 그런 거 못하는데.
좀 더
됐어? 요리.
예, 좋아요. 한 번 더.
김치볶음밥이요. 치킨이요. 노래 더 잘해야지? 있지만 말하지 않겠습니다.
있는 거, 그렇죠.
오해는 딱히 안 받는 것 같아요.
다 네.
저희 집. 시연이 언니, 날씬해서. 없어요. 언니들 사랑해. 틴탑. 어려서. 사랑해. 박효신 선배님. 처음에 200일 됐는데 축하해주신 팬분들. 저희 가비엔제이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앞으로도 더 좋은 노래 많이 들려드릴 테니까 계속해서 사랑해주세요. 나쁘다요 정말 이건 아니잖아요 정말. 더 훌륭한 가수가 돼 있겠죠? 사장님 사랑해요. 이제 가비엔제이 새로운 리팩 앨범 들고 나왔으니까요. 계속해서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희 노래도 많이 들어주세요. 감사합니다.